아, 어? 아, 나 뚱띠? 아! 아, 나 뚱띠? 아야, 나 뚱, 야, 씨발, 여기다 깔아, 왜?
자, 망치살인마 등장.
<laughs>
대자의 특징이라면 몸이 좀 많이 둔합니다. 덩치가 커서 hitbox도 크고 뭐 대신 피통이 많지만요. 전방에서 교전의 냄새가 나는군요. 바로 돌입. Here comes 맨지!
아, 대가리! <laughs> 야, 들고 뛰어!
이제 이걸 캐시 아웃까지 들고 뛰면 됩니다.
아! 미게룬다요! 어! 존나 뛰어! 내 뒤에 누구야? 내 뒤에 누구야? 아, 내 엉덩이! 어, 들어가!
회피기동 실시.
어, 나가! 어, 미친, 뭐야 이거? 탈주의 신! 쫓아오는 거 봐, 미친! <laughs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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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살려줘, 씨발! 어! 집안으로 그냥 들어가!
점점 몰리다 보니 캐시 아웃과는 멀어지고 말았습니다. 이 녀석들 지금 절 몰이 상향하고 있어요. 연어 없당. 숨소리도 내지마.
아, 들켰다. <laughs> 얘들아, 미안해! 못 지켰다는! <laughs> 도망가! <laughs> 체력이 너무 없다.
징한 놈들 아직도 쫓아오는군요.
나 여기로 들어가요. 다시 여기로 나가요. 다시 여기로 들어가요.
바보 같은 놈들, 이게 내 도주 경로다!
나가요. 다시 여기로 들어가요. 우리 팀의 합류를 존나 해야 되는 거예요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좋아, 일단 뭉쳐볼까요? 어?
아니, 저 새끼 또 죽었어.
적 대형 발견. 서열 정리 들어간다. 내가 망치 휘두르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
아, 대가리!
Wake up buddy!
아, 어? 아, 나 뚱띠? 아! 아, 나 뚱띠? 아야, 나 뚱, 야, 씨발, 여기다 깔아, 왜? 여기다 깔면 나도 뚱띠를 어떻게 올라가라고! <laughs> 몸이 커서 안 들어가지잖아. 야, 기다려봐.
지금부터 망치의 진가를 보여주지. 하나 더 있네? 빅맥 발사. 망치 냅다 던지고 싶다. 오랜 생각이다. 야, 옷 좋네.
아, 뚝배기 새끼야.
뭐야, 하나 더 있어?
아, 2대1이라니. 아니, 우리 팀 뭐함? 아!
눈앞에 적이 보인다. 망설이지 않는다. 돌진! 나는 문으로 안 다녀.
<laughs>
도착하니 참혹한 살해 현장이 눈앞에 펼쳐져 있군요. 일단 바닥부터 까. 누구세요? Here comes 맨지!
야! 내 빵댕이 맛이 어떤데? 시간 지금 비싸거든?
아니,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? 어서와. 잘가.
대가리!
이런 날먹자리는 항상 도움실들이 펼쳐지는 게 예의입니다.
백도.
<laughs> 아니, 이건 또 뭐야?
어느새 게임 후반.
어?
빵댕이가 탐스럽군.
<laughs> 둘이다. <laughs>
계획 변경, 더 큰 화력이 필요하다.
RPG!
좋았어. 지금부터 내 계획은 이렇다. 돔시들 앞에 펼치고 안으로 들어가면
여기 왜 전쟁 났어? 여기 전쟁터야? 여기 전쟁터냐고!
엄밀히 말해 전쟁터긴 합니다. 2단계 현대인?
<laughs> 어! 민지 왔죠요? 뭐! 민지! 민지! <laughs>
아, 나 이 뚱땡이 진짜.
아! 가자! 어디로 가야 돼? 어 미친! 여기 아닌가 봐! 간다! 어? 얘들아 내가 간다!
레펠, 훌륭한 이동수단이지.
아 예?
보아하니 옥상 아래 바로 적들이 있는 것 같군요. 이럴 때 들어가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.
이게 뭐야 이거! 부숴! 나는 내려간다!
몸이 좋으면 머리가 고생할 일이 없죠. 조금 고생해도 됐을 것 같긴 하고.
긴급 탈출!
마지막 캐시 아웃 상황.
자폭했어! 아 가로등이 쏴서 자폭했어!
우주갓겜 더파이널스 지금 당장 설치해보자.